먼저 손 한번 털어볼게요. 네, 어르신들한테 이제 참관 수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, 예, 음, 어르신들, 어, 그렇죠. 어, 어르신들 손 한번 털어볼게요. 말씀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위로 털고, 아래 털고, 이쪽, 저쪽. 자, 박수. 와, 너무 잘하셨어요. 반드시 칭찬을 해라. 자, 어르신들 손 한번 털어볼게요. 위로, 아래로, 이쪽, 저쪽, 위로, 아래로, 이쪽, 저쪽. 어이구, 예, 좋습니다. 너무 잘하셨어요. 이 손을 치는 거는 언제 잘 치나요? 또 이어가요. 언제? 아이고, 맞아요. 파리 잡을 때. 어르신들이 아무 소리 안 했는데 어떻게 해요? 누가 말을 해요? 내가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 거. 그러면 어르신들이, 아, 맞아. 파리 잡을 때. 자, 우리 파리 한번 잡아볼까요? 파리 한 번 더. 파리. 어이구, 좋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. 자, 손을 털 때는 우리 온몸에 독소가 다 빠진대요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소리도 같이 위에 아래 이쪽 저쪽을 막 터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반복을 계속해서 해줘야 돼요. 반복을 해줘야지 어르신들이 인지가 돼서 행복해하고, 왜? 맨 처음에는 얼떨결에 따라했는데 어, 한 번, 두 번 이거 독소 빠진대. 그러니까 다시 하다 보면 본인들이 더 열정적으로 해요. 그래서 반복, 반복. 한 번 내가 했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다음 수업 내가 준비해온 거를 생각을 해. 초보 강사들은. 그런데 이 초보 강사들이 가장 중요해야 되는 게 다시 가서 다시 가서 반복을 시켜줘야 되는데 눈을 맞춤, 맞추고 다시 반복을 해서 당신들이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해줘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음 거 프로그램 자기가 생각한 거를 그걸 바로 또 들어가요. 절대 그러면 안 돼. 자, 어르신들한테 어떻게 하라고요? 자, 어르신들 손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손 한번 털어 볼게요. 자, 시작. 그렇죠. 자, 위에 손 털고, 자, 아래 털고, 이쪽, 저쪽, 위로, 아래로, 이쪽, 저쪽, 위, 아래, 이쪽, 저쪽, 위, 아래, 이쪽, 저쪽. 너무 잘하셨어요. 네. 자, 어르신들 파리 한번 잡아볼까요? 파리 어떻게 잡으셨어요? 윙, 윙 날아가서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한 번 더 윙 날아, 아이고, 아이고, 위로도, 아이고. 어째 이렇게 파리를 잘 잡으세요? 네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우리 어르신들 소풍 같은 인생 한번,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음악 기억나세요? 처음 듣는 것처럼 이렇게. <clears throat> 자, 안양대학교에서 했습니다. 네, 본인들이 지금 기억을 못 하시네요. <laughs> 전혀 안 들은 것처럼, 예, 안양대에서 했어요. 기억이 안 나시는군요. 예, 자, 한번 움직여 볼게요. 소풍 같은 인생. 자, 기억나세요?